있습니다. 130번이 원래 어려운 거 나오는 단어입니다. 129, 130 어휘 문제 특히 어렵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도 크정크님, 도대체님 이런 친구들은 토익 시험을 봤다. 그죠? 아, 고맙네요. 아프리카 친구들도 우리 토익 시험 많이 봐야 돼요. 왜 나만 380회 보고 코피 터지게 만들고 자기네는 안 보고, 그리고 저 게스트 여자분이 누군가만 이렇게 또 눈여겨보고 이러면 안 돼요.
네, 이렇게 시험 보시면 항상 시험 보신 문제들 다 기억하고 나오셔서
오늘은 저, 예, 예. 그렇죠. 포인트는 다 기억하죠.
와,
근데 어떻게 하냐면 근데 이런 질문은 제가 답을 못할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이런 문제에 답은 내가 알잖아요. 근데 그 레시피 혹시 답인 거 없었어요?
네.
이래버리면 내가 레시피는 아예 예선 탈락 단어거든.
음,
그러니까 이제 아무 생각도 안 날, 그러면 이제 질문할 때 5 또는 6에서 뭐가 어떻죠? 이렇게 물어봐줘야 제가 대답하기 좋아요. 그리고 이제 시험 후기로도 우리가 조회수 1등하고 그랬어요. 근데 아무튼 여러분 많이 또 계속해서 봐주시면 좋아요. 다음에 이제 영단기나 이런 데가 또 여기 링크를 걸어서 이제 거기 친구들 다 데려올 거란 말이에요. 이제 그렇게 되면은 아주 좋은 또 엄청난 조회수 기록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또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두 분이 또 토익도 잘 아시는 분이야. 옛날에 또 기본 하시던 분들이에요. 기본기가 다 훌륭하신 분들이에요. 자, 102번 가보겠습니다. 102번. 근데 이분들이 대단하신 게요. 영어 자기 분야 일 있으면서 지금 토익도 충분히 소화를 할 만한 분들입니다. 102번 문제 쏘겠습니다. 이것도 많이 틀렸어요. 네, 틀리기 쉬운 것들만. 네, 좋습니다. 정답을 올려주세요. 오, 리처드 맞췄네요. 좋았어. 잘하네요. 네, 훌륭합니다. 쉬운 단어가 답이 잘 돼요. Only, just, of 이런 생기초 단어. 그래서 이렇게 딱 봐서 모르면 짧은 거 찍어. 모르면 짧은 거. 괜히 긴 거 고르지 말고. 그런 것도 상당히 중요한 태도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건 이제 혹시 오타 아니냐고 이제 <laughs> 우리 샬럿 쌤이 말해줬는데, 그래서 이럴 때는 이 only인데 중요한 거 many 다음에 뭐예요? 단수 명사 못 오죠? 이게 복수가 와야겠죠. 근데 지금 단수잖아요. several 뒤에도 복수 명사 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once는 아예 예선 탈락이고 only가 답이 돼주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런 문제가 시험에 출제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제로 또 가보도록 하겠어요. 103번 문제를 보여드리도록 하죠.
103번 문제입니다. 욜로가 뭐 줄임말이지? 아시는 분 다시 한번 써주세요. 써주셔도 좋고.
뭐
You live, you only live once?
예, YOLO.
송일국.
You only live once.
어,
처음 들어봐.
송일국님, 그건 칭찬 아니야?
그렇죠.
그 주연급 배우인데, 좋죠.
칭찬이죠.
저분이 또 그 김좌진 장군의 피가 흐른다는 설도 있는데, 그래서 왜냐면 그 김두한 그분이
진짜. 저요?
아, 그걸 그렇게 들었어요?
진짜 하여튼 김두한이
누가요? 아, 아닙니다.
아,
김좌진 장군의 아들이라는 얘기가 있고, 네.
그건 알아요. 그 누구지? 그 여자분.
예,
김일평.
예, 그분의 그 아드님이었.
하여튼, 예. 그래서 하여튼 이제 그런 얘기가 있죠.
샬롯 뭐 닮았다는 얘기 듣는 거 없어요? 연예인 중에?
아, 저 많죠?
누구?
자신감 던져보세요.
아.
부끄러워하지 말고 다 받아들일게요.
샬롯쌤은 누구 닮았어요? 여러분 얘기 좀 해줘봐.
누구 닮은 것 같은데.
샬롯쌤은 누구 닮았을까?
근데 저는 화면이랑 사진보다 실물이랑 좀 다르죠?
아니요, 굉장히 비슷해요.
성유리 닮았다는데? 성유리 그런 말 들어봤어요?
아닌데?
성유리?
아니고. 그럼 누구야?
아니요?
성유리.
자, 103번.
다음 문제 얘기하기로 해요.
네. 103번 문제는 이 given이 계속 나와요. Given. Given이 considering의 뜻이에요. Considering. 알죠?
화면에서 닮았어.
실물이 예쁘죠.
예,
예.
아, 실물 훨씬 이쁘시죠?
반응이 1초 느린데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은 제가 우리 학원 잠시 문 열어놓고 했지만 예전에는 문 닫고 했어요.
아, 아, 팬들.
왜냐면 막 게스트 구경으로 막 이렇게 막 기웃거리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음.
예, 보통은 저는 그 돈에 아주 민감합니다. 여기선 민감하다기보다 분별력이 있게 쓴다라는 거예요. 뭘 고려해 볼 때, 우리가 그렇게 내가 돈을 많이 벌지 않는다는 걸 고려해 볼 때, 돈에 좀 분별력 있게 쓴다. 돈 이제 뭐 좀 벌었다고 막 쓰고 이러지는 않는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좀 웃긴 꿈을 요새 많이 꿔요. 그래가지고 혹시 꿈 해몽하는 분 있어요? 뭐 정치적 성향은 떠나서 그냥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이렇게 사인을 딱 하고 이러면 됩니까? 하고 이렇게 나한테 계약서를 주시는 꿈을 하나 꿨고, 조영남 가수 있죠. 근데 그분은 이제 뭐 평이 좀 있긴 하지만, 근데 그분이랑 또 만나서 좀 얘기하는 꿈을 꿨는데 다 개꿈인가요? <laughs> <laughs> 뭔지 모르겠어요.
이사 가시는 거 아니에요? 경기도로?
아니, 그게 저 뭐, 그래서 누구는 뭐 로또 사라 뭐 그러는데 로또 당첨되면 이제 이렇게 더 오히려 방송을 세계 일주하면서 재밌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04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영남 여친 새로 생기는 거.
아, <laughs> 그런가? 아이 참. 자, 104번 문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4번이요.
스트랑시건.
좀 늦게 온 친구들 다시 up 같은 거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좋아요도 안 누르고 이러면 방송 재미없어요. 알죠? 104번 문제도 많이 틀렸습니다. 사람들이.
우리 학생들이
응?
학생들이 아무도 안 왔죠?
맞죠?
딱 들어왔어요?
왔어요?
네, 왔다 갔어요.
왔다 갔어요?
잠깐 잠깐. 5분 도전했어.
자, 크정크님, 도대체님, 이름 재밌어. 잘 맞췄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근데 이것도 내가 이제 시험 후기 때 좀 당황했는데, 그냥 other가 딱 답으로 말했는데, 다른 사람이 several 아니에요? 이러는 거야. 보기에도 없는데 several.
음,
Several도 답이 될 수 있지. 복수니까. 근데 이제 포인트는 나머지는 단수랑 어울리고 other만 복수로 어울리는데 그 무슨 저 교란 작전을 펴러 누가 간첩이 왔나 봐. 그래가지고 후기 때 several은 답이 안 돼요.
아,
Several 없었는데, 아예 없었는데, 있으면 되지.
있으면 답이 없죠.
근데 기억이 내가 오히려 막 당황했어.
음,
Other가 답이야, 그냥 other가. 근데 다른 얘기로 막 하더라고. 그래서 하여튼 그죠.
Every가
Every는 단수랑 어울리지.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우리 수업 듣는 우리 학급의 다른 멤버들은 영화를 즐겼지만 클라라는 이게 좀 지루하다고 하는 사실을 발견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런 문제가 실제 있었어요. 자, 그리고 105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05번도 많이 틀렸대 보니까 왜 틀렸는지 정말 안 틀려도 되는데 이런 문제. 아, 좀 웃긴 얘기 해줄게. 여러분, 저 지난 시험, 요번 시험 말고 지난 시험에는 보기 A, B, C, D 그 196에서 200을 여러분이 시간 모자라서 찍는 친구들 있잖아. 근데 그래서 그때는 B가 두 개 답이었어요. 그래서 요번에 시험 직전 하루 반 때 내가 약간 좀 신기가 있잖아. 그래갖고 이번엔 C가 두 개 답일 것 같다 그랬어요. C가 두 개 답으로 나왔어요. 196에서 200개 중에 여러분 다, 왜냐하면 답을 분산시키거든요. 그중에 A, B, C, D를 분산시키기 때문에 A만 다 찍으면 한 개 맞추고 B 다 찍으면 또 한 개 맞추고 이번엔 C 다 찍으면 두 개 맞추고 그나마 이제 그게 희망일 수도 있어요.
음.
오, 사자랑 싸우다 허벅지 물리는 꿈도 그게 왠지 그 야곱이 그 씨름하다가 하나님한테 다리 환도뼈 딱 맞아가지고 그 한번 쓰러지면서 더 축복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아마 복을 받을 것 같은데, 그죠? 예, 하여튼 사자가 덤비는 것만으로 해도 큰 복이지, 그죠? 예.
안 좋은 건 뭔가 다 현실에서 좋은 거라고 보더라고요.
예,
떨어지다.
좀 웃긴 얘기하면은 제가 그 대박 나서 막 돈이 막 들어올 때가 있었어요. 그때 어떤 꿈을 누가 꿔줬는데 내가 머리통이 깨져서 피가 막 나는 꿈을 꿨어요.
음,
그다음부터 막 돈이 막 엄청나게 들어왔어요.
음,
엄청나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머리통 깨져서 피가 나오거나 이런 거는 그 좋은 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 네, 꿈은 반대다.
알았죠? 예. 그러면은 자, 그들은 여기 저기 여기선 연못을 가로질러 이사 왔다 그랬는데 이게 숙어적인 거예요, 여러분. From across the pond 하면은 대서양을 가로질러 왔다는 뜻이에요. 근데 하여튼 across the pond, 이 건너편으로 가는 거죠. 근데 이 연못에서 건너서 절로 가는 거잖아요. 근데 숙어까지 알아두면 좋아요. Across the pond가 대서양을 가로지르는 그런 때 쓰는 표현이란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존잘남 그 우리 리차드님과 또 이제 다 또 큰형님 또 막내 동생이갖고 그래서 또 교류도 좀 하고 그러세요. 알았죠? 자, 이게 across가 여기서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저는 요 정도 준비했고요. 이제 조금 있으면 셜로쌤의 특강이 있는데 그게 좀 길 수가 있어요. PPT를 보니까 아니요, PPT가 몇 장이었죠?
아, 짧게 하세요. 지금 몇 시? 아니, 그거 다 하려는 거 아니고.
다 하려는 건 아니고 그래도 좀 하셔도 돼요.
조금만, 네.
괜찮아요. 좋습니다. 자, 106번 문제 쏘겠습니다. 106번 문제 정답이 뭘까요? 우리 크리스탈 매니저 와주셨네요. 바쁘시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수정 크리스탈 많이 봤는데.
우정품이 고마워요.
근데 저게 욕일 수도 있어요. 응?
저요? 네.
검은 머리가 훨씬 어려 보여요.
저 검은 머리는 아닌데. 저 검은 머리인가요?
원래 어려요. 원래 어린데 자꾸 뭐 젊어 보여요, 어려 보여요.
아,
그런 건 좋은 얘기 아니야.
그러신다고요?
응?
원래 언제 가셨어요, 예전에?
응?
아, 예. 작년에 좀 많이 밝았어요.
음,
원래 어려요. 20대야, 20대. 자, 그러면은 106번 정답이 뭘까요?
오랜만에 토익 문제를 보니까 머리에 쥐가 날라 그러네.
근데 이거 많이 틀렸더라, 사람들이. 이것도. 여러분, 저 과거를 기억할 때 좋게 기억하는 거 있잖아요.
그 수정.
아, 크리스, 아.
난 얼굴도 기억하는데 수정님.
DM을 수정님이
아이디만 보니까 헷갈렸어.
맞아.
그랬더만.
수정 크리스.
그의 친구는 그를 좋게 기억했어요. 그리고 그의 그 떠난 영혼에 대해서 경의를 표했다. 이게 이제 이분이 돌아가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갖고 이제 한 거죠. 실제 여러분 그 검색으로 Fondly Remembered 하면 그 책 제목도 돼요.
음, Fondly remember.
예, 책 제목도 예, 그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그 오늘 샬롯 쌤도 계신데 복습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복습. 그래가지고 오늘 이거 정답 넣어서 101에서 106번까지 이 문제가 이래봬도 여러분 저 파트 5에서 여러분이 시험 후기 때 제일 질문이 많았던 것만 쫙 시험과 비슷하게 살려낸 아주 좋은 문제들입니다. 우리 샬롯 쌤 발음으로 좀 들어볼까? 들을 마음 없나? 박수 좀 쳐줘봐요. 박수도 안 치냐? 오늘 우리 기록을 냈습니다. 다른 기록이 아니라 엄청난 기록을 냈어요.
저도요?
별풍선이 하나도 없어요. 별풍선이 하나도 없는, 예, 그래서
아, 완전 잊고 있었다.
저 잊고 있었네요.
아주 기적의, 예, 제가 그 5년 차인데 처음입니다.
이런 적 처음이에요.
예, 아무튼 자, 그러면 101번부터, 아니, 죄송할 거는 없죠.
어, 너무 죄송한데.
자, 이렇게 제가 죄송하지. 손님들 모셔놓고 이게 뭐야. 자, 101번부터 우리 샬롯 쌤의, 예, 저 박수 별로 안 줘요. <laughs> 자, 그러면 101번부터 우리 샬롯 쌤의 멋진 발음으로 들어보겠습니다. 부탁.
1. Our office space includes free coffee and snacks and other excellent amenities.
예, 여러분, amenities라는 단어가 편의시설 이렇게 많이 외우고, 이제 뭐 보통 이제 목욕용품이나 이런 것도 이렇게 호텔 가면 잘 돼 있는 거 이런 걸 얘기하기도 하지만 스낵과 커피도 여기에 포함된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자, 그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102번 가보죠.
2. Only the main office of Kinglish Language Institute is open on Sundays.
예, 여기서 only가 됐습니다. 아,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
<laughs> 수정님.
이건 다른 분도 아니고, 아, 마음이 아프다.
<laughs> 마음에 아, 지각.
아, 진짜.
지각이.
아, 어떡해.
진짜 내가 마음이 아픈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어떻게 매니저님의 별풍선을 받고 있냐 진짜.
매니저님 마음이야. 아,
네. 수정님 미안해. 오히려 그냥 네, 수정님 감사합니다. 네, thank you. 자, 그러면은 계속해서 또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only just 이런 기본 단어는 정답이 잘 된다.
된다.
잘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
Usually, I'm sensible with money, given that I don't earn that much.
예, 그래서 지금 이 흐름을 보시면 given that이 considering의 뜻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많이 벌지는 않는 상황 이런 걸 고려해 볼 때 내가 돈에 대해서 되게 상식 있게 행동한다 이런 거죠. Considering과 같은 given that. 아, 좋습니다. 잘하고 계세요. 그 다음,
While other members of my class enjoyed the movie, Clara found it boring.
예, 이럴 때 여기서 members에 s가 붙었어요. 그래서 others가 정답이고 나머지는 단수랑 어울리는 명사들이겠습니다. Another가요, 그 복수랑 어울릴 때도 있는데 그럴 때는 그게 단수 개념이에요. 그게 뭐냐면 한 10분 더 기다리세요. 그럴 때 please wait for another 10 minutes. 그럼 10 minutes가 10개가 아니라 minutes가 복수로 나왔지만 10분이라는 한 기간이죠. 그래서 본질적 개념이 단수면 단수다. 이걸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5번 가보도록 하죠.
They moved here from across the pond.
예, across the pond가 대서양을 가로질러. 그러니까 영국에서 미국, 미국에서 영국 이런 식으로 대서양을 가로질러 여기 왔다. 이런 식으로 번역해도 좋고요. 그 숙어가 나온 게 아니라 across를 출제했어요. 그러니까 across the pond가 시험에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across 집어넣는 문제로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 마지막.
His friends fondly remember him and pay their tribute to the departed soul.
예. 예, 그 좋게 기억했다. 여러분 예, 그 좋게 기억해서 이 사람을 이제 죽었을 때, 되게 이제 마음 좋게 이렇게 보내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Fondly remember.
근데요, 여러분 저기 사람이 이게 제가 최근에 그 어떤 분이 돌아가셔가지고 그 어제 분상을 갔다 왔는데 90세가 넘으셨어요. 근데 하여튼 다 이제 사람이 내려놓는다 그러죠. 딱 언제 내려놓으셨냐면 제가 이제 듣기로는 딱 돌아가시기 한 이틀 전쯤 되니까 그때 이제 아 이제 힘이 더 없다 이러면서 이렇게 마음을 편히 갖고 이제 돌아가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얼굴에 그 이제 임종을 내가 지켜보진 못했지만 이렇게 쫙 그 피가 빠지면서 얼굴이 하얘지는 모습을 몇 번 본 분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해주는데, 여러분 저 참 지금 살아있는 거 감사하고요. 지금 순간순간을 되게 귀하게 여기면서 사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멋진 그 PPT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